안녕하세요. 홍천 북방면 노일리 원주민 부동산 오유건입니다. 지금 소개해 드리는 물건은 홍천 서면 방곡리 소재 전 450평으로서 잠실에서 50분 거리, 강촌 IC에서 15분 거리, 남춘천 IC에서 15분 거리입니다. 홍천 팔봉산 유원지, 대명 비발디 다 10분 거리로서 이곳은 유원지 인근으로서 야영장이나 펜션이 많은 지역입니다. 본 토지는 계획관리 전후로서 홍천강 바로 붙은 남향입니다. 지금 도로에 비해 가지고 약간 꺼져 있지만 매립해서 토목공사를 완료하면 아주 A급 별장지 토지가 될 것입니다. 야영장이나 풀빌라나 별장이 지으실 분은 이 토지가 최상급으로 여겨집니다. 반드시 현장을 답습하시어 부동산에서 안내를 받으시길 부탁드리며, 이 토지 경계는 앞으로 요렇게 보면 길 우측을 해서 저 앞에 홍천강으로 해서 옆으로 보면 저 논두렁 밑으로 해서 여 2차선 도로 미칩니다. 이상 이 토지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